혹시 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삼 에어로 십육 OLED BKF 코어 i seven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RTX 사천육십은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을 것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놀라운 OLED 디스플레이를 자랑하며 생생한 색감과 깊은 명암비를 통해 화면 속 세상을 더욱 생동감 있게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. 또한 인텔 십삼 세대 코어 i seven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사천육십 그래픽 카드의 조합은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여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얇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까지 겸비하여 언제 어디서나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노트북은 여러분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